뉴스를 보니까 우리나라 독감 백신 사망자가 88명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연합뉴스에 독감 백신 접종 후 사망 신고 누적 88명, 83명은 인과성 낮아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인천 요양병원 사망자는 집계가 안 된 것 같아서 저는 이제 91명이라고 했습니다. 11월 3일 기준으로 이상반응 부작용 신고는 1736건입니다. 1736건. 제가 그 질병통계청에서 받은 자료와 질병관리본부에서 받은 자료를 합쳐가지고 지금 보시면 제 뒤로 보이는 화면이 이제 YTN 뉴스 화면인데, 여기를 보시면 2019년에 177건 피해 신고가 있었는데 거의 10배에 육박하는 1736건, 이게 도저히 정상이 아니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위에 3건이라는 거는 부작용 사망 신고를 제외하고 피해 보상된 부작용 신고가 3건이라는 거고요. 사망 신고는 두 건이 있었습니다. 파란색으로 보이는 맨 아래 2019년 바로 위에 보면 숫자가 2라고 보이잖아요. 이렇게 신고가 많이 됐었다는 거를 각 연도별로 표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은 이거 아무리 좋게 생각해도 이거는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질병관리본부는 처음부터 자료를 숨기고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2018년도에는 132건이었는데 역시 2명이 사망을 했고요. 네, 이게 사망 자료를 질병관리본부에서 명확하게 좀 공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요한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사망자 숫자가, 이거는 독감 사망자인데요. 83년에 510명, 84년에는 301명, 85년에 281명, 86년에는 217명, 87년에는 185명, 88년에 123명이고 89년에 101명, 90년 같은 경우에는 58명입니다. 독감 사망자 수가. 그러니까 지금 91명이 사망을 했다는 거는 연간 독감 사망자 숫자보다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91년도 91명, 이제 독감 백신 맞고 사망한 숫자하고 91년도에 91명이 사망했다는 게 일치하고요. 92년도에는 97명, 93년도에 158명, 94년도에 176명, 95년도에 160명, 96년도에는 89명, 백신 맞고 사망한 숫자보다 적습니다. 그리고 97년도에 143명, 98년도에 116명, 99년도에 152명, 2000년도에는 172명, 2001년도에 135명, 2002년도에 역시 83명, 2003년도에 24명, 2004년도에 10명, 2005년도에 5명, 2006년도에는 독감으로 사망한 사람이 없었답니다. 이거 제가 이상해가지고 통계청에 전화를 해봤는데 2006년도 자료에는 독감으로 사망한 사람이 없다고 조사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폐렴 사망자 숫자는 다시 확인해 봤더니 4,595명으로 집계가 됐어요. 그래서 2006년에는 지금 통계상으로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정상적으로 조사가 됐는데 어쨌든 2006년도에는 사망자가 없었다고 하고요. 2007년도에 7명, 2008년도에 5명, 2009년도에 154명, 2010년도에 95명, 2011년도에 71명, 2012년도에 99명, 2013년도에 42명, 2014년도에 124명, 2015년도에 238명, 2016년도에 223명, 2017년도에 262명, 2018년도에 가장 많았는데 720명이고 작년 2019년에는 252명이 독감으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전에 이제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이 국감에서 나와가지고 독감 백신을 맞고 죽는 사람보다 독감에 걸려서 죽는 사람이 훨씬 많다고 얘기를 했었죠. 사실이 아니라는 거. 네. 그래서 그리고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2018년도에 뭐 해마다 이렇게 뭐 가장 많을 때 720명이었고 없을 때도 있고 그 독감으로 인해서 사망하는 사람들이 과연 그러면 백신을 맞았는데 사망한 사람은 몇 명인지 이 자료를 밝히면 모든 논란이 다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통계로 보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코로나 사망자가 질병관리청 발표로는 472명이라는데 독감하고 비교했을 때 훨씬 더 뭐 적었던 해도 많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472명보다 독감 사망자가 많았던 게 83년하고 2018년 두 번인데요. 이게 뭐 독감 정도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나라를 다 뒤집어 놓고 지금 뭐 자영업자들이 다 뭐 절반 이상이 뭐 폐업을 하고, 그래서 자꾸 이제 자살 소식이 들려오는데 이게 굉장히 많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사실을 많이 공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언론에서 정확한 자료를 가지고 기자들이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인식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국민들도 통계를 보고 감정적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이 코로나 게이트에 관해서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시고 행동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계속 국민의 기본권을 유린하고 빼앗아가고 있는데 지금 사망자 통계를 보면 이게 전혀 그럴 문제가 아니라는 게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코로나종결자 탐조해설가 집참세 김동현이었습니다.